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사랑 안에서 반가이 뵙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차디찬 감옥에서 엄청난 고난을 당하면서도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정도의 고난도 못 당하겠느냐 하면서 기쁨으로 감당하는 모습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오늘도 그 다음 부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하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나 세계 많은 공산 정권에 있는 성도들, 또 지금 세계 곳곳에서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로 박해와 큰 고통 중에 있는 형제 자매들의 소식을 전하며 이런 시간을 갖는 이유는 곧 오실 예수님을 맞을 준비와 또 다가오는 마지막 대환란을 이기기 위해서 지금부터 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마지막이 가까웠다고 수도 없이 들었죠? 그런데 정작 어떻게 준비할지 모르는 성도님들에게 계속적으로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베드로전서에 나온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성령님이 사도 베드로를 통해 우리에게 분부하신 이 말씀대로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야 할 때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마지막 시대의 징조를 잘 살피고 또 바른 진리의 말씀을 잘 분별하고 영육이 정결한 신부로 살면서 심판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기쁨으로 맞을 준비를 하십시다. 웜브란트 목사님이 감옥에 있을 때 사역자들뿐 아니라 이런 평신도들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체벌을 받는 상황에서 복음을 전하기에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죠. 그러나 그들은 온 마음을 담아서 이 말씀을 전했고 교도관들은 우리 성도들을 무참하게 매질을 했습니다.
겔라 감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레쿠라는 성도를 매질하여 죽이라 라는 명이 내려졌고 그 과정은 몇 주 동안 이어지면서 죽을 때까지 아주 천천히 매질을 당했습니다. 고무 건봉으로 발바닥을 한 대 때리고 그냥 내버려 두고 또 몇 분 뒤에 또 한 대 때리고 또 몇 분 지나면 또 한 대 때리고 형제의 고환도 때렸습니다. 그럴 때는 의사가 와서 주사를 놓았고 또 힘을 얻도록 맛있는 음식을 주고 또 때리고 매질하는 동안 이 렉이라는 고문관은 내가 하나님이야. 내 목숨줄은 내가 쥐고 있어. 하늘에 있는 자는 너를 살려둘 결정권이 없어. 모든 것이 나한테 달려있지. 너를 살리고 죽이는 건 내 마음이야. 내가 하나님이거든. 그렇게 그는 기독교인들을 조롱했습니다. 그레쿠 형제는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 당신도 사람을 죽이는 고문 기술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닮아가도록 창조되었어요. 당신의 진짜 소명은 하나님을 닮는 것입니다. 고문 기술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갖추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소 출신의 사울이 자신의 눈앞에서 돌에 맞아 죽어가는 그 스테판의 아름다운 증언을 한쪽 귀로 흘려버리듯이 렉도 당시에는 귀담아 듣지 않고 흘려버렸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렉은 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자신의 진정한 소명임을 깨달았다고 웜브란트 목사님을 만났을 때 고백을 했습니다. 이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쓴 저자는 공산주의자들이 저지른 모든 구타와 고문과 살생에서 한 가지 교훈은 이 육체의 주인은 영혼이라는 사실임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그리스도의 영광과 은혜 아래 푹 잠기면 잠길수록 그 고통이 사라지는 경험을 했다고 고백을 합니다. 또 감옥에서 형제들은 일주일에 한 번 빵 한 조각을 받고 매일 더러운 수프를 받았을 때 신실하게 십일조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십 주 간격으로 빵 조각을 모아서 하나님께 바치는 십일조로 허약한 형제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어떤 형제는 사형 선고를 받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자기 아내를 보고 말을 했습니다. 저들이 나를 죽이지만 내가 저들을 사랑하면서 죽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저들은 지금 무슨 짓을 하는지 몰라요. 마지막으로 부탁하는데 당신도 저들, 저, 저들을 사랑해줘요. 당신의 사랑하는 남편을 죽였다고 저들에게 원한을 품지 말아요. 우리 천국에서 다시 만납시다.
이 두 사람이 대화하는 자리에 있던 비밀 경찰은 그들의 이 대화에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경찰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어서 결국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감옥에서 이 웜브란트 목사를 만나서 직접 이야기한 내용이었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는 순간에도 자신을 핍박하고 정죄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용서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그려지지 않습니까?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야 하고 때를 얻든 못 얻었든 복음을 전해야겠습니다. 마체비치는 열여덟 살에 감옥에 붙잡혀 왔습니다. 너무 심한 고문 때문에 결핵에 걸려서 이제 죽기 직전까지 갔는데 어떻게 부모가 알고 이 결핵 치료제 약을 보내왔습니다. 감옥의 정치 장교가 동료 죄수들에 대한 정보를 주면 약을 주겠다 했지만 그렇게 살아날 바엔 차라리 죽겠다 했습니다. 너희 동지들을 배반하는 자들이 있어. 그들의 정보를 주고 너의 목숨을 살려라. 이렇게 그들은 지하교회 성도들이 서로 배신했다고 거짓말을 하면서 또 이간질을 시킵니다. 그런 이간질에 우리는 절대 넘어가면 안 되겠죠? 그레코 형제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제자입니다. 그분께서는 원수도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어요. 동료 배신자들을, 그 배신자들은 우리를 위험에 빠뜨리지만 나는 악을 악으로 갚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불쌍해요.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는 비밀 경찰과 대화를 나누고 돌아온 뒤에 약을 못 받았으니까요. 감옥에서 세상을 떠났습니다. 웜브란트 목사는 마체비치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죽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사랑이 생존에 대한 본능마저 이겨버린 것이죠. 웜브란트 목사는 감옥에 있는 그 잃어버린 오랜 세월에서 아름다운 것들을 보았다고 저술합니다. 약하고 힘이 없는 성도들이었지만 일 세대 초대 기독교인의 버금가는 위대한 믿음의 성도들과 함께 이 감옥 생활을 하는 특권을 누렸고 그들은 그리스도를 위해 기뻐하며 죽었습니다. 이 믿음의 영웅들이 보여준 영적 아름다움은 어떠한 말로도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웜브란트 목사의 아내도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서 기독교인 여성은 남성보다 훨씬 심한 고통을 당했습니다. 강간, 희롱과 외설적인 짓 등등, 또 운하를 건설하는 중노동에 동원되어서 겨울에 이 꽁꽁 얼은 땅을 삽으로 파내어야 했고, 배가 너무 고파서 풀을 뜯어먹고 쥐나 뱀을 잡아먹었습니다. 또 일요일마다 교도관들이 즐기는 일이 이 여성들을 다뉴브 강에 던졌다가 다시 건지는 낚시놀이를 했는데, 이 젖은 몸을 희롱하고 또 물에 빠뜨렸다가 건져 올리고 이런 짓을 했습니다. 우리 웜브란트 목사 부부가 감옥에 있는 동안 그 홀로 남겨진 아들 미하이는 아홉 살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우 신실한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점점 차갑고 신앙에 의심을 품고 또래 아이들이 고, 고민하지 않을 생계를 위한 문제에 부딪혔습니다. 기독교인 순교자의 가족을 돕는 일은 범죄였기에 미하이를 도운 두 여인은 체포가 되어서 얼마나 심하게 맞았던지 평생 불구가 되었습니다. 또 목숨을 걸고 미하이를 집으로 데려다가 그 부양했던 다른 여인도 죄인 가족을 도왔다면서 이 팔 년형의 선고를 받고 치아를 다 빼버리고 또 뼈를 부러뜨리고 평생 불구로 살면서 다시는 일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습니다. 미하이는 이제 열한 살이 되었을 때 정규 노동자로 일을 했고 감옥에 엄마를 이렇게 면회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그 굳은 살이 박혀있고 옷은 누더기 같은 죄수복을 입고 얼굴은 더럽고 헬쓰겠지만 아들을 보는 순간 이 엄마는 미하이, 예수님을 믿어라. 이것이 그 아들에게 건넨 첫마디였고 이 교도관들은 사납게 화를 내면서 엄마를 끌고 가버렸습니다. 미하이는 그 엄마를 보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그동안의 삶을 회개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엄마가 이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분이야말로 구세주 메시아가 틀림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달은 것입니다. 훗날 이 미하이는 내 어머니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사실 외에 기독교를 지지해줄 아무런 근거가 없어도 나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날 미하이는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미하이는 학교에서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붉은 넥타이를 상으로 받았는데요. 공산주의 청년단 단원 표시였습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와 어머니를 가둔 사람들이 준 넥타이를 절대 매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해서 퇴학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에 다시 학교에 들어갔는데 이제 성경에 반대되는 논문을, 논문을 숙제로 써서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반박하는 주장은 근거가 빈약하고 성경에 반대하는 인용구도 사실이 아닙니다. 분명 그 교수님은 이 성경을 읽어보지 않은 사람입니다. 성경은 과학과 조화를 이룹니다. 라고 써서 또 퇴학을 당했습니다. 나중에 신학교를 들어갔는데 마르크스 신학을 배웠어요. 음, 모든 것을 칼 마르크스 이론을 따라 설명을 할 때 미하이는 공개적으로 일어서서 반대를 했습니다. 다른 학생들도 동조를 해서 또 퇴학을 당했습니다. 한 번은 학교에서 어떤 교수가 무신론 강의를 했습니다. 미하이는 많은 젊은 학생들을 잘못된 길로 이끈 이 모든 책임이 그 교수에게 있다고 지적을 했고 학급 전체가 또 미하이 편을 들었습니다. 누군가 먼저 용기 있게 나서서 말하는 것은 정말 필요합니다. 웜브란트 목사는 총 십사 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그동안 성경이나 다른 책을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글 쓰는 법도 잊어버렸습니다. 굶주림과 약, 약물 주입, 고문으로 이 성경 말씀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십사 년째 되던 해에 풀려났고 지하교회에서 다시 자기의 원래 사역을 또 시작을 했습니다. 서구 사-, 세계의 성도들이 이 루마니아의 순교자 가족을 위해서 비밀 구제 사역을 조직을 했고 기독교 문서와 원조 물자를 몰래 들여왔습니다. 이들은 이 우울한 사람을 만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오히려 기쁨이 넘치는 이 웜브란트 목사를 보고 당신이 그 사람일 리가 없어 라고 할 정도로 기뻐했는데요. 그가 이렇게 기뻐한 이유는 루마니아 지하교회가 버림받지 않았다는 것과 외국에서조차 도와준다는 사실에 큰 힘이 되고 또 큰 감동을 받아서였습니다. 그들은 정기적으로 쪽성경과 기독교 문서와 구제 물품을 주었습니다. 몇 해 동안 아무도 너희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세뇌당했었는 그런 상황에서 이 지하교회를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저 멀리서 목숨까지 걸고 이렇게 도와주는 다른 나라 성도들에 정말 감사를 했습니다. 외국의 성도들이 기도하면서 물질적, 정신적으로 도움들은, 이 도움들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천사와 같았다고 증언을 합니다.
새롭게 시작된 지하교회 사역 때문에 이제 또 체포되려는 찰나 유대인을 위한 노르웨이 선교회와 또 히브리 기독교인 연합, 이 두 단체가 공산주의 정부의 돈을 만 달러를 지급하고 극적으로 이 가족은 이 루마니아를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다. 웜브란트 목사가 루마니아를 떠나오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 일은 자신을 체포해서 수년 동안 고문하라고 명령한 그 공산주의자 대령의 그 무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이 꽃 한 송이를 바쳤습니다. 영적으로 너무 공허한 공산주의자들에게 그리스도의 기쁨을 전하는 것에 전념했던 그였습니다. 나는 공산주의 체제는 미워하지만 공산주의자들은 사랑한다. 자신을 죽인 사람조차 사랑하는 기독교인의 사랑은 죽이지 못한다면서 자신을 고문한 사람들에게 털끝만큼의 원한이나 응어리가 없다고 이 무덤 앞에서 고백을 했습니다. 유대인의 전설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유대인 조상이 애굽에서 구출되고 애굽의 병사들이 홍해에 빠져 익사했을 때 이 이스라엘 민족이 너무 기뻐가지고 승리의 노래를 불렀는데요. 그때 천사들도 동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들에게 유대인은 인간이니 애굽에서 탈출했다고 기뻐할 수도 있겠지. 그러나 너희는 더 깊이 생각하기 바란다. 애굽 사람도 내 피조물이 아니더냐. 내가 그들은 사랑하지 않느냐? 그렇게 비극적으로 최후를 맞은 그들에 대한 내 슬픔을 어찌 느끼지 못하느냐. 사도 바울의 말씀한 대로 우리 하나님은 정녕 사랑이십니다. 이 인간의 짧은 지식으로 어떻게 그 크고 깊고 넓은 하나님의 마음을 온전히 헤아릴 수가 있을까요? 다시금 그 따스한 아가페 사랑에 이 감동이 쓰나미처럼 밀려옵니다. 주님은 자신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이 곁길로 빠진 양 한 마리가 길을 잃도록 내버려 두기보다 그 의로운 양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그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겠다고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도들과 기독교의 모든 위대한 교사들은 이 사랑을 주님의 이름으로 지금까지 가르쳐 왔습니다. 마카리라는 사람은 만일 누가 모든 사람들을 뜨겁게 사랑하면서 단 한 사람은 내가 사랑하지 못하겠어 라고 한다면 그는 이제 기독교인이 아니다. 왜냐하면 사랑으로 모든 일을 끌어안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렇듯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죄는 미워해도 죄인까지도 사랑해야 합니다.
이 성도들은 감옥에서 이십사 킬로그램 쇠사슬에 발이 묶인 채 뜨거운 쇠로 고문을 당하고 또 이 목구멍에 강제로 소금을 한 숟가락 넣고 물도 마시지 못하고 굶주리고 채찍에 맞고 추위로 고통받으면서도 공산주의자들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이것은 우리 마음에 부어주신 뜨거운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합니다. 성도들을 고문했던 이 공산당원들도 이 감옥에 갇혔는데 그 체제 아래서는 통치자들도 자주 투옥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 고문하던 사람과 고문을 당했던 사람들이 이제 한 감옥에 갇혀 지내게 되었습니다. 성도가 아닌 사람들은 그 고문관들을 구타하고 때리고 미워했는데 우리 성도들은 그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감옥에서 일주일에 빵 한 조각 받은 것, 받은 것과 또 약들을 이 아픈 공산주의 고문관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제 또 혹 혼자 그 독방에서 있는 성도들은 상상할 수 없는 굶주림과 그 배고픔, 또 강제로 약물 주입을 당해서 정신병자처럼 행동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해골처럼 말라가지고 이 주기도문조차 너무 길어서 집중을 못한 엠블, 웜브란트 목사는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라는 기도만 되풀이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이 기도에 응답을 하셨는데요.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마. 그 순간 목사는 이 가슴 속에서 불꽃을 느끼면서 그것이 이 태양에서 이렇게 뻗어나온 화염처럼 이 뜨거웠답니다. 가슴이. 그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면서 가슴이 뜨거웠다라고 했던 것처럼 이 웜브란트 목사님도 그 예수님의 사랑을, 그 뜨거운 사랑을 느꼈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공산주의자들의 그 죄악이 아무리 무거워도 그들을 감싸주는 뜨거운 사랑입니다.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라고 아가서에 말씀합니다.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사랑 자체이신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사람이 이 주님께 나와서 그 사랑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교도관들은 사역자 한 사람을 또 죽도록 때린 다음에 감방에 던졌습니다. 반쯤 죽은 그 사역자의 얼굴과 몸에서는 피가 철철 흘러내렸고 몇몇 죄수들은 아, 저 공산당 또 저랬다 이러면서 저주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사역자는 부탁이니 그들을 저주하지 마세요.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을 믿는 참 성도라면 누구나 이런 상황에서 그들을 사랑하고 또 감싸주고 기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옥에 자주 갇혔던 사도 바울은 아그리파 왕 그 심판을 받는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아니라. 아멘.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오히려 불쌍하고 안타까워서 애가 타는 사도 바울의 마음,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긍휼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생명을 걸고 말씀을 전하며 지하교회 성도들처럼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처럼 자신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도록 합시다. 이 웜브란트 목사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을 읽으면서 마치 감옥에서 성도들은 사도행전의 그 뒤를 이어서 써나가는 듯 합니다. 매질과 수치스러운 고문들, 많은 고난과 핍박 중에도 믿음을 지키면서 기꺼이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 것처럼 우리도 그 뒤를 이어서 각자 자기만의 사도행전을 써나가는 삶으로 마지막 환난 때에도 능히 이길 준비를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생명의 말씀 가운데 이끌어 주시니 그 한량없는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부터 장차 있을 마지막 환난을 준비하며 앞서간 믿음의 선진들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 절대 혼자 두지 않으시고 능히 이길 힘을 주신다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저희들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님만 사신 것이라고 고백하면서 온전히 순종하면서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